네, 안녕하십니까. 중일 영어 담당하고 있는 영쌤이라 하겠습니다. 자, 중, 예비 중이 이제 넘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분사 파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일단 분사라는 애가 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분사라는 아이는 동사인 아이에다가 동사 원형에다가 어, ed나 ing 형태를 붙여줘서 형용사로 만드는 게 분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동사같이 생긴 아이들이지만 사실상은 뭐다? 형용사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ing, 동사 원형 플러스 ing, 동사 원형 플러스 ed 중에서 이 ing 부분에서 좀 헷갈리지 말아야 될 부분은 이게 지금 생긴 게 뭐랑 같아요? 동명사랑 생긴 게 같습니다. 왜? 동명사도 동사 원형 플러스 ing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뒤에 다뤄, 다뤄볼 내용 중에서 혹은 제가 배부할 추가 프린트 중에서 나올 내용이 뭐냐? 이 동명사는 동사와 원형에다가 ing를 붙임으로써 얘가 뭐가 된 거예요? 명사가 된 거예요. 명사가 된 겁니다. 분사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랬어요? 동사 원형에다가 ed나 ing를 붙여서 뭐로 만든다? 형용사로 만든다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분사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역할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이거 이 부분부터 먼저 다뤄드릴 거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 볼까요? 자, 분사의 개념 및 역할에 대해서 볼 건데 지금 결국에는 분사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동사 원형에다가 뭐를 붙여서 뭐로 만든다? ed나 ing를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게 분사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분사의 개념은 아는 거네요. 그럼 역할에 대해서 조금 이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랬듯 어, 오늘은 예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I know, 나는 안다. The crying woman 하면은 울고 있는 여자. There, 저기에 있는. 즉, 지금 제가 어떻게 해석했어요? 울고 있는 이라고 해석했죠. 니은 받침 있으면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형용사라 그랬죠? 니은 받침으로 해석되면 분사, 즉 형용사로 해석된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The woman, 그 여자, crying a lot, 많이 울고 있는 여자, is my aunt, 나의 이모이다. 즉, 여기서 crying a lot까지가 누굴 수식해 준 거예요? 여자를 수식해 준 거죠. 마찬가지 울고 있는이라고 해석됐으면 형용사입니까? 동사입니까? 니은 받침이 있으면 항상 뭐다? 형용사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분사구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밑에 개념 부분 한번 다뤄드렸지만 다시 가볼게요.
그리고 기본적인 형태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서 변형된 형태로 동사를 형용사처럼 쓸 수 있게 한 게 분사이다. be 플러스 ing, be 플러스 ed의 형태로 쓴다. 즉, 중요한 부분 뭐다? 동사가 아니다. 형용사이다. 사실상. 그 형태는 어떻게 된다? 동사 원형 플러스 ing, 동사 원형 플러스 ed로 쓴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뭐냐? 하나는 현재 분사고 하나는 과거 분사예요. 뭐가 현재 분사겠어요? 현재 진행형 했을 때 뭐 붙였습니까? ing 붙였죠? 그리고 과거형 붙였을 때는 항상 ed 붙었던 거. 즉, 현재 분사로 썼을 때는 ing, 과거 분사로 썼을 때는 ed. 즉, 과거의 의미를 담고 있는 형용사는 ed를 붙이고 현재의 진행을 느끼고 있는 어, 그 형태는 ing를 붙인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the rising sun 하면은 뜨고 있는 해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뜨고 있는. 즉, 결국에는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냐? 능동적이다. 지금 본인의 의지가 있다는 거예요. 본인의 의지. 지금 태양이 아, 나 뜨기 싫은데? 혹은 뭐 무슨 문제가 있어요. 그럼 혼자 스스로 뜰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제 이게 능동이라는 게 본인의 의지가 있다는 걸 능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 shocked student 하면은 충격받은 학생이에요. 지금 얘가 지가 원해서 충격받은 게 아니죠. 지금 어떤 어떠한 그런 상황에 인해서 지금 충격을 받은 상태잖아요. 본인 의지랑 상관없이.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수동이라고 합니다. 당한 것, 당한 애들을 수동. 그래서 충격을 받은 학생, 즉 본인이 원해서 충격을 받은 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으로 인해서 충격을 받은 거죠. 즉 내 의지와 상관없이 당한 것. 그거를 어 이제 과거형 과거 분사를 쓴다. 그리고 그런 아이들을 수동태라고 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사라는 게 형용사라고 했으니 뭐가 있겠어요? 형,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 즉 형용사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명사를 수식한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요. 밑에 설명 한번 볼게요. 분사가 명사를 홀로 수식할 때는 명사 앞에 위치하고 분사가 구를 이뤄서 명사를 수식할 때는 명사 뒤에 위치한다. 말이 어렵습니다. 구라는 건 뭐다? 단어 플러스 단어, 두 단어 이상을 구라고 한다. 그렇다면 지금 결국에는 하고 싶은 말이 뭐다? 이거는 to부정사를 기억하시면 돼요. to부정사 하실 때 to부정사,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역할을 했을 때 지금 이게 기본적으로 두 단어 이상이라서 길면은 뒤로 뺀다 했죠? 그래서 뒤에서 명사를 수식한다 했었습니다. 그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즉 홀로 수식할 때 한 단어일 때는 명사 앞에 위치한다는 거고 지금 결국에 두 단어 이상일 때는 뭐 어디서 수식한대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까지가 포인트였습니다. 즉 길면 뒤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수식. 한 단어면 어디서 수식? 명사 앞에서 수식. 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자, 밑에 예시 한번 봐볼게요. 명사 앞에 위치할 때 이제 예시 바로 해석하겠습니다. The smiling baby 하면은 웃고 있는 아기는 is 이다, my daughter 내 딸이다. 즉 지금 제가 어떻게 해석했어요? 웃고 있는 아기라고 해석했죠. 그럼 얘 형용사예요, 아니에요? 형용사죠. 즉 ing 형태를 붙인 현재 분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실 거예요. 즉 한 단어라서 지금 명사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앞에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밑에 look at the flying bird, look at 봐라 the flying bird 날고 있는 새를. 지금 얘 어떻게 했어요? 날고 있는. 얘도 지금 니은 받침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얘는 분사, 현재 분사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사 뒤에 위치할 때 한번 볼게요. 명사 뒤에 위치했을 때는 제가 어떻게 된다 했죠? 두 단어 이상이면 어디서 수식한다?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 이거 지금 중요하니까 다시 쓸게요. 명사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 길면은. 자, the boy, 그 남자. Standing at the entrance is Tom. Standing at the entrance 하면은 입구에 서 있는 남자는 톰이다. 즉 여기서 하고 싶은 말 뭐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다. 어떻게? standing이라는 분사를 씀으로써. 지금 standing at the entrance까지가 결국에는 어, 입구에 서 있는 이라는 두 단어 이상의 현재 분사다. 즉 형용사다. 라는 거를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지금 여기까지 어려운 부분 없으셔야 돼요. 자, 다음 부분 넘어갈게요. Sam is the singer 하면은 샘 가수다. Loved by a lot of fans 하면은 많은 사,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는 가수다. 지금 여기 여기 부분이 다 형용사인 거예요. 투부정사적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랑 구, 지금 비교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확실하게 이해하면은 분사라는 개념은 정말 쉬워져요. 그래서 loved by a lot of fans까지가 뭐다? 형용사. 즉 분사라는 걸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loved라고 했죠. 왜 과거 분사를 썼어요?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 거는 지금 사랑을 받는 사람의 의지랑 관련이 있나요? 아, 나 사랑받고 싶어 한다고 사랑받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즉, 사랑은 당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형태를 썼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어로 쓰이는 분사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분사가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일 때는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나 행위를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한다 라고 쓰여 있어요. 말이 어렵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결국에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문장의 형식에서 이 형식이랑 오 형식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형식이랑 오 형식을 왜 기억하면 되냐? 지금 보어에 일단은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명사랑 형용사가 있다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어요. 이걸 계속 강조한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명사랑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보어 자리에는 명사랑 형용사 자리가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형식이랑 오 형식을 왜 썼냐? 이 형식이 어떻게 되죠? 순서가 주어, 동사, 주격, 보어죠. 지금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네. 보어가 들어가 있네요. 보어. 그래서 이 보어 자리에 형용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예를 들자면은 I am smart 무슨 뜻이에요? 나는 똑똑하다라는 뜻이죠. 똑똑하다 했을 때 I am 나는 이다, smart 똑똑한, 즉 형용사가 주어를 보충 설명하려고 들어갔죠. 그래서 주격 보어라는 거 기억나시나요? 즉 이 자리에 형용사 들어갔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이, 이, 지금 이 자리에 분사가 쓰이면 안 돼요? 안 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 분사가 뭐기 때문에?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격 보어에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 형용사 역할을 뭐로 한다? 분사로 한다. 왜? 분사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자, 오형식도 마찬가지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순서잖아요. 지금 얘는 또 뭐가 있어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목적격 보어가 있죠. 목적격 보어도 마찬가지로 누구랑 누가 들어갈 수 있다? 명사랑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형용사로 쓰이는 분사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설명이 딱 들었을 땐 어렵지만 제가 지금 다시 설명해 드리니까 좀 쉬워졌죠? 자, 그러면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격 보어는 뭐 하는 애예요? 주어의 상태나 행위를 보충 설명하는 아이죠. 즉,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 여기 밑줄 치시면 되고 혹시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자, 그래서 밑에 한번 봐볼 건데 예시를 She looked, 그녀는 뭐뭐처럼 보였대. Confused 하면은 혼란스러운. By the news 하면은 그 뉴스로 인해서. 자, 여기까지는 부사네요. 그쵸? 여기까지는 부사니까 잠깐 냅둘게요. She looked, 그녀는 뭐뭐처럼 보였대. Confused. 얘 전형적인 거죠. 감각동사 나오면 무조건 몇 형식? 이 형식. 이 형식 중에서 지금 여기 confused 자리가 주격 보어 자리죠. 그래서 과거 분사를 써서 지금 형용사로 들어갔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잠깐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그래서 지금 결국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지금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썼던 이 감각동사 플러스 주격 보어가 사실상은 뭐였다? 분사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왜? 분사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충격, 그 뭐야, 혼란스러운 감정을 받는 거는 지금 결국에 아, 나 혼란스러워지려 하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어요? 아니면 어떠한 상황 때문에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혼란스러움을 당하는 거야. 후자죠. 두 번째 경우죠. 그래서 지금 여기 confused라는 애가 과거분사로 들어왔고 형용사였다는 거. 그래서 감각동사랑 쓰일 수 있다는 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왜? 감각동사를 쓰는 게 몇 형식이기 때문에? 이 형식이기 때문에. 자, 그럼 목적격 보어 들어가 보도록 해야겠죠. 목적격 보어는 일단 뭐 하는 애예요? 목적어의 상태나 행위를 보충 설명하는 애예요. 자, 혹시나 지금 저한테 문장의 형식 설명을 못 들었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주격 보어는 누굴 보충 설명하는 애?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애. 목적격 보어는 누굴 보충 설명하는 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애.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clears throat> I saw my friends 하면은 나는 내 친구가 뭘 하는 것을 봤대요. Dancing on the stage 하면은 지금 여기를 내가 정해줄게. 여기가 주어예요. I, 나는. Saw 뭐예요? 동사예요. My friend, 나, 나는 나의 친구를 봤어. 목적어네요. 뭐 하는 거를 봤대요? Dancing on the stage. 위에, 위에서 춤을 추는 거를, 어, 무대에서 춤을 추는 것을 봤대요. 즉, 지금 목적어에 대해서 목적어가 뭘 하고 있는지 설명했네요. 그래서 현재 분사를 통하여 지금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로 들어갔다는 부분. 지금 제가 해석을 해드리면은 춤을 추고 무대에서 춤을 추고 있는 친구를 봤다. 즉 형용사 맞아요, 아니에요? 무대에서 춤을 추고 있는 하면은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면은 형용사 맞아요, 아니에요? 형용사가 맞죠. 즉 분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부러 제가 밑에 해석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편하도록 어, 해석을 조금 변환한 거예요. 뜻은 같습니다. 무대에서 춤을 추고 있는 내 친구를 봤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분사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들, 그는 들었대요. 뭘 들었대? His sister. 그녀의 그녀의 누나가 뭘 하는 걸 들었겠지? Shouting at him 하면은 그에게 소리치고 있는 것을 들었다. 자, 해석하면은 뭐뭐 있는 것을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요. 뭐뭐이가 뭐뭐 하는 것을 들었다 라고 하는 게 맞지만은 지금은 분사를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조금 더 설명하기 쉽게 어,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는 주어죠. Heard 들었대. 동사네. 뭐뭐 뭐뭐이 뭐뭐 하는 거를 들었대. His sister 목적어네요.
뭐 하는 것을 들었대요? Shouting at him. 그에게 소리치고 있는 그의 누나를 들었다. 지금 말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래서 지금 일부러 니은 받침이 들어가야 여러분이 형용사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해석하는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소리치고 있는 누나를 들었다 라고 해석한다고 하면은 지금 소리치고 있는 이라고 했죠. 그에게 소리치고 있는. 지금 니은 받침 있어요? 없어요? 있네요. 즉 얘는 뭐다? 얘가 얘를 수식하는 거다. 지금 영어로 봤을 때 이 부분이 주어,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가 지금 두 단어 이상이라서 어디에 있어요? 뒤에서 수식했죠. 그뿐만 아니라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뒤에서 수식하는 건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밑에 부분 같은 경우는 길어서, 또한 목적격 보어 자리라는 게 목적어 뒤에 있어서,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 한 단어지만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즉 동사 뒤에 있어야 하는 아이기 때문에 뒤에서 앞을 수식했다는 거. 그래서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갔을 때는 어찌됐든 보충 설명하는 게 뒤에서 앞을 수식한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노트 정리 확실하게 해주시고요. 이 부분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동명사랑 구별하는 문제도 조금 이따가 해볼 거니까 여기까지 노트 정리하시고 어, 넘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